안녕하십니까. 또 한 주의 시작이 밝았습니다. 화요일이고요. 학교 가는 길입니다. 아, 봅시다. 똑바로 됐나? 음, 약간 이렇게. 어, 그 동양인이랑 서양인의 눈의 차이가 좀 있대요. 색깔도 다르잖아요. 저희는 동양인들은 약간 진하고 검은색과 갈색, 약간 어두운 색에 가깝고, 또 서양인들 중에는 많은 수의 사람들이 파란 눈, 뭐 에메랄드 눈 해가지고 뭐랄까 좀, 어, 밝은 옅은 색깔의 눈동자를 갖고 있는데, 그게 이제 색깔뿐만 아니라 그런 게 있대요. 음, 그 옅은 색깔의 눈동자를 가지고 있으면 좀 이렇게 빛을 많이 받아들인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눈부심에 좀 약하대요. 대신 밤에도 잘 보는 거죠. 어두운 조도에서도 잘 볼 수가 있대요. 그래서 왜 <clears throat> 이 친구들 보면 저기 캠핑 같은 데 가서 되게 그냥 모닥불 하나만 켜놓고도 책 읽고 막 이러잖아요. 그리고 이 친구도 집에 이제 조도가 이제 밝은 광이 아니고 워낙 낮고 이제 뭐 그냥 스탠드만 켜놓고 살고, 그래서 동양인들 처음 왔을 때는 아, 왜 이렇게 어두워 막 이러잖아요. 저희도 좀 그런 편이었는데 그게, 어, 너무 밝으면 눈이 부시대요. 그래서 그렇게 어둡게 하고 사는 게 아닌가 싶어요. 대신 이제 그 낮에는 이렇게 해가 쬐면 눈이 너무 부신 거예요. 그래서 선글라스를 쓰고 다니는 거다. 멋이 아니다. 물론 멋도 있겠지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 반대로 이제 동양인처럼 눈 색깔이 이제 짙은 사람들은 이 눈부심에 좀 강한 거죠. 그 왜 그런지 생각해 보니까 뭐지?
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봤더니 그 야구 선수들 보면 이렇게 야구할 때 해가 쨍쨍하면 눈 밑에 까만 거 바르잖아요. 그러면 조금 더 눈부심이 덜하다. 그래서 이제 눈 밑에 검은 거 바르고 뭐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효과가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눈 동자 주변에 그 검은색 홍채라 그래야 되나요? 뭐 눈 동자라 그래야 되나요? 그게 이제 눈부심을 좀 덜하게 하는 게 아닌가. 대신 어두운 조도에서는 보는 게 좀 답답하고 어렵다. 그래서 동양권 사람들은 밝은 그 조도에서 어, 엄청 밝은 형광등을 선호하는 것 같고, 그게 이제 잘 보이니까요. 그 서양 사람들, 눈 색깔이 옅은 사람들은 뭐 분위기를 내려고 그런 거보다 그냥 그 정도 밝기, 그냥 스탠드만 세워놓는 밝기여도 생활하기가 답답하지 않고 충분히 적절하다. 그래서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은 적이 있어요. 근데 그것과는 별개로 어, 한낮에는 차라리 이렇게 해가 위에서 이제 쬐니까 상관없는데, 지금처럼 아침 같은 경우는 해가 거의 눈 앞에서 때리거든요. 그러면 동양인이든 서양인이든 눈이 색깔이 옅든 진하든 간에 안구의 건강을 위해서 선글라스 쓰는 게 좋다. 피부도 어, 나, 여름이든 겨울이든 상관없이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게, 선크림 바르는 게 건강에 좋다 그러잖아요. 안구 건강을 위해서는 선글라스를 써서 이 자외선도 차단하고 이 해가 눈에 직접 닿는, 이렇게 딱 다이렉트로 닿는 걸 좀 방지하면 좀 괜찮다. 뭐 요런 얘기도 듣고 생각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선글라스를 좀 닦아봤고요. 어제는 수업은 없었지만 저녁에 ICFF, 이, Italian Film Festival에 갔다 왔습니다. 음, 오늘도 갈 예정이고요. 아마도 영상은 어제 거 오늘 거 합쳐가지고 하나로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어제 갔던 네, 필름은 International Short Film 제가 보러 갔고요. International Short Film 수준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자, 한 십 분 정도 되는데 어, 구성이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간결하고 심플하면서도 깊이감을 주는 이야기들을 어떻게 그렇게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그 구조에 대해서 저, 조금 분석을 저도 해봐야겠어요, 나중에. 그리고 오늘 주제는 Canadian 숏필름인데 아마도 이제 영어로 된 캐나다 내에서 만들어진 작품들 위주로 선정되어서 틀어주지 않을까. 그것도 숏필름이라서 한 십 분 내외일 것 같습니다. 어제 필름 페스티벌 갔다 온 소감은 아 진짜 페스티벌이라는 말에 걸맞게 약간 축제 분위기였어요. 근데 어, 여긴 캐나다고 캐나다의 축제 분위기는 막 흥분되어 있지 않습니다. 차분하고요. 사람들이 막 왁자지껄하게 몰려가지고 뭘 못할 정도가 아니고 진짜 그냥 기분 좋은 정도의 사람들이 있고 기분 좋은 정도로 기다렸다가 네, 금방금방 제 차례가 오고 차분하고 그랬습니다. 어떤 분들은 축제하면은 막 이렇게 좀 설레고 흥분되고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차분하고 그러면서도 약간의 설렘이 있고 그 정도가 좋거든요. 딱 그랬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가는 게 저는 기대가 되고요. 네, 아주 그 해가 질랑말랑하는 그런 때 시작해가지고 해가 완전히 지, 지면서 그 하늘이 어두워지는 거 보면서 영화를 본다는 게 참 멋졌습니다. 어, 경찰차가 지나갑니다. 와우. 어, 바람도 선선했고요. 생각보다 덥지 않아가지고 축제하기 딱 좋다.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서 이제 한 여기 오기 전에 한 칠 년, 팔 년을 어, 또 가네. 어, 탄내가 나네. 왜 탄내가 나지? 아, 아, 아무튼 저는 여기 오기 전에 한 칠, 팔 년을 진짜 서울 도심에서 살았거든요. 한복판에서. 열대야가 너무 심해서 진짜 늘 힘들었습니다. 밤에 에어컨 너무 쐬고 있으면 머리 아프잖아요. 그래서 그 환기하고 싶어서 문 열면 밖에서 진짜 너무 더운 바람이 불어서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. 원래는 저는 이제 신림동에 살았어가지고 거기는 이제 그래도 관악산도 있고 산도 저는 제가 살던 데는 약간 그냥 동네 야산 같은 게 있었어가지고 그래도 해지면 그나마 시원한 바람이 불었거든요. 집 안보다는 시원한 바람이. 근데 도심은 와, 진짜 덥더라고요. 특히 이제 저는 출근도 여의도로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와, 여의도는 서울 시내에서도 그 열원이 꺼지지 않는 곳이에요. 계속 에어컨 틀어서 실외기가 계속 돌아가는 곳이라 아침 저녁으로 덥거든요. 근데 제가 살던 집도 여의도 못지않게 진짜 열대야가 심했습니다. 그래서 문 못 열고 밤에도 어쩔 수 없이 에어컨 돌리고, 아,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 생각하고 있다가 어제 딱 거기 야외에 앉아가지고 보는데 바람이 선선한 거예요. 와, 그래서 이게 이래서 축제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분위기가 좋았다. 그리고 이게 이제 돈을 꽤 주고 가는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그 확실히 돈 아깝지 않게 해주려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는데, 티켓도 그냥 종이로 된 티켓이 아니었고 플라스틱 카드로 된 티켓이었고, 손에 이제 채워주는 그 뭐라 그러죠? 이 인식표라 그래야 되나요? 그것도 그냥 종이로 된 게 아니고 어, 끈으로 된 되게 고급져 보이는 그런 거였어요. 그래서 차고 다닐만 했고, 그리고 이제 그 스폰서 해주는 기업들이라 그래야 되나요? 그 사람들 부스들이 곳곳에 있었는데 어, 한 다섯 군데 정도 있었어요. 그 스폰서는 더 많았겠지만, 뭐 페레로 로쉐 가면은 초콜릿도 하나씩 주고, 그리고 라바싸, 라바싸가 이제 메인 스폰서여서 라바싸 필름 페스티벌이었는데 커피도 당연히 한 잔 주고, 그리고 그, 그 거리에 있는 큰 어떤 음식점이라 그래야 되나요? 식료품점? 네, 주전부리 파는 그런 데에서는 빵 같은 거 하나씩 주고, 또 스파게티 면 회사가 있었어요. 거기 뭐 바닐라인가? 거기서는 이제 스파게티 면 한 상자랑 약간 이제 먹을 수 있는 샐러드 같은 거 주고, 그리고 뭐 맥주, 뭐 샴페인, 칵테일 중에 하나 이제 주시고, 그래서 그거 이제 찾아가지고 먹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. 쏠쏠했어요. 이제 거기가 이제 원래 상점가가 모여 있는 곳이다 보니까 그 광고나 뭐 노래 같은 거는 같이 즐길 수 있게 쭉 나오다가 영화는 헤드폰으로 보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-, 무선 헤드폰 하나씩 주, 줘서 그걸로 이제 딱 보는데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. 뭐 화면 퀄리티도 너무 좋고 엘이디였지만 각 저는 제일 앞에서 봤는데도 어, 퀄리티가 괜찮았어요. 어, 음질도 좋고, 그래서 아, 여기다가 내 것도 출품해서 선정되고 싶다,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여러 가지 자극이 됐던, 예, 페스티벌이었습니다. 오늘도 갈 거고요. 오늘도 가서 아마 이제 마지막 날일 것 같은데 페스티벌에 또, 또 즐거움을 또 즐겨보겠습니다. 그런 것들을 이제 즐기다 보니 이제 자극도 되고 또 한편으로 공부도 많이 됐어요. 이 십 분짜리 숏필름이 어느 정도의 퀄리티여야 선정이 되는지, 어, 스토리를 어떻게, 어느 수준의 스토리를 만들어내는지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됐고, 저 역시도 고민이 이제 좀, 저, 저도 이제 숏필름을 만들 건데 그 고민이 좁혀져서 실제로 뭘 만들어야 될지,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를 좀 체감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가면 좀 더 명확해지겠죠. 어제는 그 분위기를 보, 보고 즐기느라 필름 자체에 많이 집중을 못했는데, 어, 오늘은 그 영화 자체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몇 분짜리, 몇 분이나 되는지, 몇 씬이나 되는지, 어느 정도의 퀄리티의 촬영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려고 합니다. 네, 재밌었어요. 기본적으로 재밌었고 너무 좋았습니다. 학교에서 공짜로? 공짜는 아니지. 프로모션을 할 수 있게 코드를 줬다는 것도 너무 좋고, 이런 혜택이, 어, 있어서 참 좋았다. 네.
그래서 오늘은 어, 선글라스 얘기를 하면서 동양인과 서양인의 눈의 차이를 잠깐 말씀드렸고, 그리고 어제 갔던 필름 페스티벌 얘기를 간단하게 드렸습니다. 오늘은 아침에 수업이 하나 있고요. 점심시간 지나면 또 오후 수업이 하나 있는데 오디오 수업이에요. 오후 수업은 이번 학기 후반기 들어서 이제 시작한 새로운 수업인데, 지난주는 교수님이 본국에 계셔가지고 줌으로 온라인 수업을 했고, 오늘부터는 대면 수업을 할 텐데 또 오디오는 배워놓으면 좋죠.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음, 그래서 오늘은 또 얼마나 몇 명의 학생들이 또 출석을 할지도 기대가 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수업도 한번 잘 갔다 와 볼 거고요. 네, 이 여름, 토론토의 멋진 여름이 가기 전에 좀 더 멋진 추억들을 많이 남겨서 어, 지나고 나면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네. 그러나 늘 아시죠? 백 퍼센트 최선을 다하는 건